큰 거 무거워요. 적당히 작은 거 갖고 다니세요. 요이치 몬스터 1000mAh 대용량 도킹형 아이폰 갤럭시 보조 배터리 클링크스 1 YKS. 최대 10W의 빠른 충전. 플라스틱 소재로 깔끔한 디자인. USB Type-C로 간편한 입력, USB Type-C로 편리한 출력. 내장 케이블까지 갖춘 이 제품, 실용적이고 효율적이에요. 배송도 빠르고 용량도 크고 등산 가거나 여행 가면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무게는 있지만 그만큼 용량도 크죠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좋은 선택일 거예요. 요이치 몬스터 1000mAh 대용량 도킹형 아이폰 갤럭시 보조 배터리 클링캡스 1 YK. 한번 사용하면 재구매 의사 100배. 이 제품은 샤오미 1000mAh 무선 보조 배터리 미니 캡슐입니다. 알루미늄 셀로 만들어진 이 배터리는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내장 케이블을 지원하여 편리합니다. Type-C와 애플 플러그 포트도 선택 가능하여 귀하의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하여 안전하고 신뢰성이 있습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마트에서도 이 가격에 이런 성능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. 스토리링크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, 많은 무선 충전까지 가능하고 15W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. 플라스틱 소재라 가벼운데도 튼튼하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마이크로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호환성도 좋아서 아이폰부터 삼성, 샤오미까지 다양한 폰에 사용 가능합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인데 휴대용 전원은행으로 활용하기 딱 좋습니다. 이렇게 훌륭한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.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